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개미 제이입니다. 이 영상은 제가 내일 할 단타 종목을 선정하는 영상입니다. 절대 매수 추천이 아니며 모든 매매의 결과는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늘은 7월 20일에 할 종목을 준비해왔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시다가 어려운 부분이 있을 때는 언제든 댓글이나 이메일로 연락주세요. 오늘은 바로 단타 사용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수가 장 초반 0.5에서 1% 하락하면 대응이 힘든 분들은 매매하지 않고 관망해주세요. 두 번째, 매수 체결 알림이 오면 스탑 로스를 이용하여 손절 대응해주세요. 세 번째, 매수와 매도는 항상 분할로 대응하세요. 매수하신 후 평단가가 제시해드린 제 매수가와 비슷하면 됩니다. 네 번째, 현장에서 주식을 대응하실 수 있는 분은 매수가와 손절가를 제시해드린 기준에서 1% 정도 여유를 두고 대응해주세요. 다섯 번째, 손절이 나와도 당일 혹은 다음날 손절가를 회복해 지지하면 재매수 가능합니다. 관심 종목에 넣고 대응해주세요. 제가 드리는 매수가는 상승 초입 구간을 드리고 손절가는 상승 준비 구간의 상단으로 드립니다. 따라서 차트가 무너지지 않고 손절가 위로 올라가면 언제든 상승 준비 구간이기에 매매 가능합니다. 종목을 찾기 전에 제가 먼저 7월 4주차에 추천드린 종목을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어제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디스플레이텍입니다. 매수가 6,050원을 제시해드렸는데 오늘 딱 손절가까지 빠졌습니다. 흐름이 양호해서 아직은 기대 중입니다. 다만 제가 누차 언급드리지만 손절가 기준으로 한두 호가 정도는 여유를 주면서 대응하세요. 저는 두 번째는 오픈베이스입니다. 이 종목은 매수가 2,890원을 제시해드렸으니 5원 차이로 매수가는 도달하지 않았지만 분할 매수 관점에서 소액은 잡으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내일은 수익 실현이 될 것으로 보이네요. 세 번째는 우리금융지주입니다. 매수도 잘 되었고 현재는 보합권입니다. 수익 실현가 부근까지 내일은 도달할 듯합니다. 지겨워진다면 언제든 평단에서 정리해도 될 종목입니다. 마지막 종목은 세아메카닉스입니다. 현재 매수된 상태로 약보합 상태인데 흐름을 만들어가려는 것인지 영 움직임이 저조하네요. 다만 손절가를 이탈한다면 절반 이상 비중 축소해주시고 매수가 자리까지 올라온다면 재매수 언제든 가능합니다. 슈팅이 나온다면 7,500원 이상 슈팅 가능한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 종목은 7,200원 부근을 거래량 동반한 상승대 잡는 게 시드 활용 측면에서 더 좋은 종목이라 봅니다. 이번에는 월요일에 매매할 종목으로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DNC미디어, 샘CNS, 일진홀딩스, 아남전자, 캠시스를 추천드렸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DNC미디어입니다. 강보합 상태인데 거래대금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네요. 내일 강보합 상태에서 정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샘CNS입니다. 현재는 약보합 상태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매수가를 조금 오버해서 잡았던 것 같네요. 손절가 부근에서 잡고 오히려 4,600원대에 손절을 잡는 게 좋았을 듯합니다. 강보합으로 올라간다면 비중을 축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종목은 일진홀딩스입니다. 이 종목 역시 약보합에서 강보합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손절가를 오늘 저가로 정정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아남전자입니다. 종목 설명을 곁들였던 종목이죠. 오늘 강보합까지 올라와 줬습니다. 내일 거래량을 동반해서 2580을 밀어간다면 비중 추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종목은 현대약품, 유비벨록스, 아이퀘스트, 자연과 환경입니다. 오늘의 종목들은 이전까지 매매로 드린 종목과 다르게 준비했습니다. 최근 그나마 유동성이 있는 증시이기에 장을 조금이라도 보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 조금 더 디테일한 매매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인 현대약품은 5,980원을 돌파할 때 매수하려고 합니다. 손절가는 5,870원을 잡고 진행할 겁니다. 거래량 없이 시작한다면 매수하지 않을 것이고 만약 갭이 뜬다면 매매하지 않고 6,100원대를 지지해주는지 확인하고 시초가 이탈 여부를 보면서 매매할 듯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유비벨록스입니다. 내일만 5,800원을 거래량과 함께 올라갈 때 매수할 것이고 만약 매수 후 눌림이 나온다면 15,350원을 이탈하지는지에 따라 손절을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아이퀘스트입니다. 내일 이 종목은 9,400원을 돌파할 때 매수해주고 손절가는 오늘 종가 부근인 9,250원을 잡고 진행하겠습니다. 아마 큰 상승보다는 저구간에 진입한다면 횡보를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기에 비중은 조금 줄여서 진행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자연과 환경입니다. 이 종목은 내일 1,470원을 돌파할 때 매수하여 1,430원을 손절가로 잡고 진행할까 합니다. 오늘 종목들은 대부분 돌파 매매라고 부르는 것들이겠네요. 짧게 먹고 나오기에 편한 종목들이라고 봅니다. 또한 영상에 올리지 못한 종목들은 고정 댓글로 올려두겠습니다. 오늘도 주식하는 개미와 함께 공부해주셔서 감사합니다.